냥코대전쟁 레전드 스토리 3장 할 차례죠? 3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냥코 스탬프. 아, 지금 12시 넘었구나. 12시 넘어서 출석 스탬프 받네. 좋아. 빰빠밤 다 받아. 야옹컴도 주네. 냥코클럽 골드 회원의 유효기간이 3일 남았습니다. 골드 회원 자격 유지는 냥코클럽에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구만. 냥코클럽 3일 남았죠? 다 받았지? 다 받았으면 상관없어. 더 갱신할지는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가자. 뽑기. 제발. 드래곤. 거신 나쁘지 않지. 거신. 거신 좋아. 거신 좋아. 거신 좋아. 레어 뽑기도 한번 해볼까? 하나 있는 거. 갤럭시 걸즈. 그리고 이거 뭐냐? 이거 뭐 춘용 카무쿠라. 좋나 이거? <clears throat> 공격력이 높고 천사에 매우 강하고 반드시 날려버린다. 파동 공격을 받지 않는 능력을 가졌다. 오, 얘네는 뭐지? 한번 볼까? 얘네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호 데미지, 빨간 적, 빨간 적, 검은 적, 떠있는 적, 천사, 검은 적 에일리언. 오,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도 있네. 이거 한번 가볼까요? 뭔가 여기서 레전드 레어가 나와준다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혹시나 하는 바람에 <laughs> 어림도 없을 거야. 근데 안 나와. 레어 티켓에서 울슈레가 나온다? 말이 안 되지. 와우! <gasps> 아니 실화야? 아니 와, <laughs> 아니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나 레어 티켓에서 나온다고? 가파 마인 바로 쓰기. 아니 실화입니까? <laughs> 캐릭터를 획득하시겠습니까? 예. 떠있는 적의 움직임을 가끔 잠깐 멈춘다. 아니 게이득? <laughs> 게이득? 아, 오늘 시작부터 기분 너무 좋게 시작하는데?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 오늘. 빰빠밤 가파마인 해방 해방스.
자, 세 번째 글루코사민 사막 가보도록 합시다. 레전드 스토리 세 번째 3장이죠. 글루코사민 사막 let's go. 콘드로이틴 49. 자, 저희 덱은 이렇습니다. 이거 뭐냐, 달타냥 레벨업 할까? 아니면 새로 방금 뽑은 <laughs> 앗파마인 이 친구 한번 볼까요? 3720원. 아니 근데 잠깐만, 실화야? 아니 어떻게 레어 티켓 한 장에서 저게 나오냐? 진짜 나는 냥코 접으면 안 되나봐. 접지 말라는 약간 그런 포노스의 계시야. 포노스의 계시입니다. 포노스의 계시. 어허. 아니면은 달타냥 레벨업을 좀 할까? 아, 일단 달타냥 그냥 쓰자. 그냥 씁시다. 아니, 달타냥 근데 레벨업 해놓으면 어차피 달타냥 좋아서 레벨업 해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그러면은 레벨업 합시다. 그러면 레벨업 합시다. 파워업 가서, 아, 근데 XP 지금 이렇게, 가자. 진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아, 쾌걸 달타냥에서 영걸 달타냥으로. 좋습니다. 20레벨까지 찍읍시다. 20레벨 레벨업. 뭐야? <gasps> 뭐 레벨업 하는데 100만 들어? 만, 10만, 100만, 100만. 와, 19레벨. 아쉽게도 30만 XP가 부족해서 20은 못 찍네요. 아쉽구만. 바로 갑시다. 출발. 글루코사민 사막 콘드로이틴 49. Let's go. 빰빰빰빠바바바밤빰빰빰빠밤. 좋아. 아, 뭐야, 잠깐만, 4350원으로 됐는데? <laughs> 아니, 돈이 갑자기 펌핑 됐는데? 4350원이 됐어. 일단 막읍시다. 1450원 실화야? 한번 일단 써보긴 해봐야죠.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쾌걸 달타냥에서 영걸 달타냥은 과연 어떤 기술을 사용할지 궁금합니다. 자, 간다. 여럿! 영걸 달타냥! 오, 와우! 저 총을 쏘네. 근데 심지어 이속도 겁나 빨라. 훗! 촉! 촉! 무트고. 고양이 무트고고. 가자. 레벨업.
두드려, 두드려. 계십니까? 보스 나올 것 같은데? 흑! 보스 없나? 보스 없는 것 같죠? 좋아. 완전 승리. 다음, 바로 다음 거 갑시다. 제3인 유적. Let's go. 자, 레벨업. 레벨업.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우리 무트 뽑고 갑시다. 무트. 아니다, 무트 말고 달타냥, 저거 영걸 달타냥 뽑자. 달타냥으로 뽑고, 달타냥으로 이제 돈 좀 벌면은 이제 무트 소환 갑니다. 가자, 출발. 출발. 촉, 평. 와우. 촉, 평. 야, 좋다. 캐릭터 좋다. 캐릭터 잘 만들었네. 아, 잘 만들었는 게 아니고 잘 뽑았네. 아, 하지만 원거리다 보니까는 이제 앞에 붙은 애들은 못 때리죠? 이게 좀 약간 단점 아닌 단점인데, 이속이 빠른 대신에 이제 이속이 빠른 게 장점이면서도 이속이 빨라서 이제 너무 빨리 붙다 보니까는 이게 또 앞에 있는 애들 못 때리죠? 또 단점이구만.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번 판 뭔가 약간 보스 있을 것 같은데? 야, 발키리 가. 출발! 발키리 출발! 뚜시, 좋아. 훗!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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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찍먹샷! 찍먹샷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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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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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저. 왕관 쓴 엘리자베스. 와, 근데 우리 달타냥 너무 세다. 달타냥이랑 딴 애들 너무 세다. 무트랑. 아, 좋아. 완전 승리. 철 톱니바퀴 획득. 좋아요. 다음 이소플라본 동굴 갑시다. <clears throat> 빰빰빰. 레벨업.
Fireball. 후려치기 샷. 후려치기 샷. 좋아. 후려치기 샷. 이번 판 뭔가 약간 동굴 분위기 냈네. 자, 동굴 맞네. 저 검은 고양이, 검은 강아지 나왔죠? 검은 강아지, 네로 나왔습니다. 네로. 하지만 우리 네로 드래곤한테 잡혔죠. 무트 가자, 무트. 무트까지 가자, 무트까지. 출발. 아우, 듬직하다. 든든해. 아주 든든혀. 뭐야? 푸들? 푸들이 아니지, 저거. 푸들이라고 해야 되나? 푸들 맞나, 저거? 하지만 약합니다. 굉장히 약합니다. 강한데? 아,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아프다. 좀 아픈데? 하지만 정리해버리는 우리 발키리와 달타냥 그리고 드래곤 대포 레벨업. 다 소환해. 다 소환해. 잃어버렸. 좋아. 완전 승리. 벽돌이랑 참수 좋아요. 다음 거 카테킨 구릉. 카테킨 구릉. 카테킨 구릉 좋아. 가보자. 카테킨 구릉. 아, 근데 푸들은 좀 처음 보네. 슬슬 또 못 보던 몬스터들이 좀 나오네. 재밌어지는구만. 좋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달타냥이랑 발키리 뽑아서 가도록 합시다. 방패로 막아주고 2000, 아, 1300, 아니 1200원만 더 모으면 돼. 1000원만 더. 좋아, 다 모여간다. 100, 200, 350. 좋아, 가자. 흑! 와우. 역시 굉장히 강력합니다. 굉장히 좋구만. 흑! 드래곤. 흑! 촉! 좋아. 자, 무트까지 2,500원. 살짝 불안한데? 너무 빨리 미는 것 같은데. 자, 무트 가자. 무트, 무트, 무트. 무트 소환. 과연 보스가 나올지. 문을 두드리자. 우리 지금 동물들이 화나서 나왔죠? 동물. 근데 한방 컷. 한방 컷. 우리 달타냥 앞에서 한방 컷. 아, 달타냥 근데 진짜 뽑은 게 신의 한 수다. 진짜 이 달타냥 뽑은 게 신의 한 수입니다. 너무 좋다.
여러분, 플래티넘 티켓 사십시오. <laughs> 플래티넘 티켓 사면은 7,900원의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 7,900원의 행복. 밀어. 훗! 좋아. 완전 승리. 다음 리코펜의 노을 가보도록 합시다. 뭐야, 통솔력 없어? 리더십 써. 리더십. 리코펜의 노을 갑시다. 출발. 이번 맵도 굉장히 길구만. 이번 맵도 레벨업해서 우리 뭐냐, 이 달타냥 뽑아서 갑시다. 달타냥. 자, 달타냥. 무트 뽑을 뻔했네. 무트가 아니고 달타냥. 지금 내가 보기에는 무트보다 달타냥이 더 좋아. 훨씬 좋아. 레벨업, 벽, 촉! 아이고. 오히려 좋아. 넉백 오히려 좋죠? <clears throat> 야, 이거 안 맞잖아. 단점이 있네. 너무 빨리 붙어서 이게 앞에 있는 고릴라를 못 때려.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빠옹 나왔습니다. 빠옹. 빠옹이 나왔죠. 빠옹이. 레벨업. 빠옹이 한방 컷. <laughs> 빠옹이 한방 컷. 돈이 갑자기 엄청 많아졌어. 레벨업해, 레벨업해. 오케이, 빠옹. 빠옹 들어가고. 더 이상 충격할 수 없습니다. 끝난 것 같네요. 좋아. 이렇게 벽돌. 다음 프로폴리스 연못. 프로폴리스 연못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여기 브금 달라졌다. 호호. 여기 뭔가 보스가 나올 것 같은데? 보스 냄새가 납니다.
빠빠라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 자, 벽으로 막아줍니다. 벽으로 막아줍니다. <clears throat> 벽 한 마리 더. 벽으로 막아준 다음에 자, 1300원 더 기다려, 1000원 기다렸다가 헛! 좋아. 레벨업. 헛! 뭐야, 스승 나왔죠, 스승. 스승 나왔습니다. 레벨업. 야, 야, 안 맞았다. 야, 큰일 났다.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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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좋아. 우리 달타냥 지금 아주 아프게 맞고 있는데? 다행이다. 다행히 펭귄 딜이 안 세구만. 스승 옵니다, 스승. 저 스승 위험한데? 지난번에 스승을 잡긴 했는데 제 범위가 생각보다 길더라고. 무트보다 더 길어. 한번 보내, 일단 한번 보내. 대포 한번 밀어주고. 이게 달타냥 스킬 들어간 것 같아요. 다행히. 아이고, 달타냥 안 죽었네. 흑! 촉! 무트 가자! 무트 가자! 무트 원기옥! 아, 안 맞았다. 아, 뭐야. 좋아. Good. 아, 달타냥 안 죽는다. 지금 한 마리 뽑은 거 아직까지 한 마리밖에 안 뽑았는데 아직까지 살아있어. 아까 뽑은 게 아직까지 살아있어. 대박이죠? 그래도 달타냥 데미지 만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 <gasps> 만씩 들어가는 것 같아. 겁나 세다. 좋아. 완전 승리. 철 톱니바퀴 좋아요. 다음 펩타이드 설원. 펩타이드 설원 go. 아, 근데 레전드 스토리는 통솔력이 많이 드네. 90씩 들어 한 판 하는데. 내가 통솔력이 300이 최대인데 330 몇이 최대인데 350이었나? 근데 한 판에 90이 든다고? 네 판, 세네 판밖에 못해. 자, 레벨업 막아주고. 뭐야, 메탈아마양 나왔어? 메탈아마양 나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뭐냐, 이 달타냥이 있죠? 모든 속성에 이제 하얀 적 제외하고 모든 속성에게 강력한 그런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달타냥이 모든 속성에게 강력하기 때문에 바로 소환 출발 촉! 좋아.
다행히 메탈하마양이 단일 공격인가? 범위인가? 아, 범위인 것 같은데? 오케이, 넉백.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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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훗! 한 마리 더, 메탈하마양 한 마리 더. 야, 이거 뭐냐. 누구냐. 달타냥 없었으면은 그래도 좀 걸렸겠다. 이거 빡셌겠다, 이번 판은. 오로지 평타 수로만 잡아야 되니까 힘들었겠네. <clears throat> 달타냥의 평타는 이제 다른 냥코 캐릭터들의 평타 4배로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4로 들어간다고 했거든요. 딴 애들은 다 1씩 들어가는데. 좋습니다. 좋아. 가자. 좋아. 뭐야, 무슨 일이야 이게. 레벨업 말렙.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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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원기옥 가자, 원기옥 가자. 원기옥! 보스 나오나? 촉! 보스 없다. 좋아. 벽돌. Good. 다음 히알루론산 갑시다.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이길 바라면서 이거 끝나면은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통솔력이 없어. 어? 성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도깨비의 입속에서 몬스터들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겠구만. 일단 레벨업. <clears throat> 뭐야, 저기 왜 안 나와? 저기 안 나오거든요? 서로 지금 안 보내고 있습니다. 돈 충분히 모아서 와라 이건가? 뭐야, 검은 적이 갑자기 등장했습니다. 뭐야, 실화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냐, 저 달타냥 소환할 돈이 빨리 모아야 될 텐데 안 된다. 그냥 얘로 막아. 젠드로 막읍시다. 젠드 싸다고 샷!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젠드로 안 되는데? 잠깐만. 딴 애 다 소환해, 딴 애 다 소환해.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저리 가! 위험했습니다. 놀래라. 달타냥 소환? 성 많이나 데미지 받았어. 8000이나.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아이고. 싸다고 샷, 싸다고 샷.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그렇지. 걸어테 걸어테. 보스 나올 것 같은데 이번 판에. 촉? 뭐야. 아니 강아지들이 서있어. <laughs> 이족보행 뭐야 이족보행. 이족보행 강아지들 나왔습니다. 강아지들. 이족보행 강아지와 검은 고양이 네로까지. 검은 고양이 네로. 이족보행 강아지 잡아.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얘네. 아 뭐야 별거 없네. 넉백 넉백스. 촉? 아 달타냥이 진짜 열일한다. 달타냥이 최고네. 달타냥이 최고입니다. 밀어버렸. 무트 언제 오냐? 무트 이제 왔네. 무트 아까 한참 전에 소환했는데 이제 왔구만. 더 이상 추격할 수 없습니다. 좋아. 이게 마지막 스테이지인가 보다. 마지막 스테이지답게 새로운 적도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스테이지 같아요. 가자. 헛! 원기옥! 좋아. 완전 승리. 아 역시나 마지막 스테이지였죠. 좋아. 이렇게 해서 글루코사민 사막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 다음은 뭐야? 헤엄치는 고양이야? 헤엄치는 고양이. 다음 시간에는 이제 헤엄치는 고양이로 찾아오겠습니다. 냥바!